아일랜드 유학 박람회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팔 일 삼성동 코엑스에서 개최됩니다. 아일랜드 프레스티지 유학이 주최하고 주한 아일랜드 대사관이 후원하는 이번 박람회에서는 아일랜드 대학 입학, 어학연수, 워킹홀리데이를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참가 가능합니다. 다양한 어학원의 박람회 special offer가 준비되어 있으며 대학별 세미나 세션도 진행됩니다. 열두 시 삼십 분에는 아일랜드 대사관 공관차석 키아라 레이시가 진행하는 아일랜드 워홀 소개 세미나, 한 시에는 주한 아일랜드 대사관 줄리안 클레어 대사님의 환영사와 에듀케이션 아일랜드가 진행하는 Study in Ireland 세미나가 진행됩니다. 아일랜드 유학 박람회에서 최신 유학 정보와 special offer를 직접 확인하세요.